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과 건강 단원에서 여자가 되나봐요를 주제로 학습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여자의 생리현상과 대처 방법을 알아봅시다. 다음 글을 보고 나도 이런 경험이 있는지 떠올려 봅시다. 친구들이 월경을 하기 시작해요. 한 친구는 아직 월경을 시작하지 않았는데 많이 아플까봐 걱정을 하고 있어요. 또 다른 친구는 월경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월경인지 잘 몰랐는데 화장실에 가보니 속옷에 피가 묻어 있었고 엄마께 말씀을 차분히 드렸다고 해요. 이렇게 이미 월경을 시작한 친구도 있고 아직 시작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요. 가슴이 커졌어요. 양쪽 젖꼭지 아래에 멍울이 생겼는데 부딪히기만 해도 아프고 쑤시기도 해요. 병은 아닌가 걱정이 된다고 하고 있어요. 한쪽 가슴만 커지고 있어서 고민인 친구도 있어요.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월경을 하게 되고 가슴이 커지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기 위해 겪는 과정이에요. 오늘 시간을 통해서 여자의 생리 현상을 알고 이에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먼저 여자의 생식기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생식기는 외부에서 보는 생식기의 모습이에요. 대음순, 소음순은 질과 요도를 감싸서 보호해요. 음핵은 여자의 성적 흥분이 일어나는 곳이에요. 또한 소변이 나오는 길인 요도구가 있어요.
내부 생식기를 볼게요. 질은 초경하기 약 1년 전부터 분비물이 나오며 외부로부터 병균의 침입에 대비합니다. 보통 때에는 월경이, 임신을 했을 때에는 아기가 나오는 길이며 성관계 시에는 음경이 들어가는 길입니다. 자궁은 아기가 자라는 방이에요. 길이가 약 7에서 8cm 정도이고 자기 주먹만한 크기입니다. 난관은 난자를 자궁으로 보내는 길인 동시에 난자와 정자가 만나 수정을 하는 곳입니다. 난소는 난자가 만들어지고 자라는 곳으로 좌우 두 개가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을 분비해서 매월 한 개씩의 난자를 교대로 배란합니다. 사춘기가 되면 난소에서 원시 난포세포가 성숙하여 배란이 되고 여자의 일생 동안 초경에서 폐경까지 배란되는 난자의 수는 약 500개 정도입니다. 난자는 난소에 저장되어 있다가 사춘기가 되면서 양쪽에서 하나씩 번갈아 나옵니다. 크기는 1.5에서 1.8mm 정도로 정자에 비해 크며 눈으로 식별이 가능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제 월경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생리라고도 하며 배란된 난자는 정자와 수정이 일어나지 않으면 자궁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때 수정란이 착상될 수 있도록 준비한 자궁 내막이 같이 떨어지면서 피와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처음 생리를 시작한 이후 1에서 2년간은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불규칙하게 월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나 영양 부족, 장기간의 여행 등으로 인하여 월경을 거르는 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주기가 돌아옵니다.
여자가 생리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동영상을 보면서 생각해 봅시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생리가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생리가 나오는 이유! 그거를 바로 오늘 알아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아이들이 생리를 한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혹시 어떤 의미가 있을까? 아주 중요한 의미인데 그건 바로 나는 이제 아기를 가질 수 있는 몸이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른이 돼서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서 우리가 아기를 갖고 싶을 때 아기를 가질 수 있는데 내가 언제 아기를 가질 수 있는지 전혀 모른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생리는 그거의 시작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무슨 시작? 너는 이제부터 아기를 가질 수 있는 몸이 된 거야 라는 그 뜻을 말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뭐라고 그랬죠? 자궁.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기억나요? 우리 자궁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같이 공부하고 알아갔어요. 그러면 베리 줌마가 이거를 다시 등장시켰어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맞아! 난자예요, 난자. 자, 아기를 가지기 위해서는 난자가 필요해요. 그리고 정자가 필요하죠. 정자는 지금 남자 몸에 있으니까 제외를 시키고 우리 여자의 몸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들어가 보시죠. 난자가 나타났어요. 난자가 나타나면 이 난자는 누구를 기다린다? 그렇지, 정자. 정자가 나타나서 만약에 정자하고 난자가 수정이 되면 빠바밤! 수정란이 나왔어요. 수정이 되면 나팔관을 타고 이렇게 옮겨와서 자궁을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곳에다 탁 안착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뿌리를 내려요. 식물의 뿌리처럼 이 자궁에 딱 고정시킬 수 있도록 뿌리를 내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자궁의 위대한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퀴즈 하나 낼게요. 여러분, 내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릴 거예요. 나는 자유롭기 때문에 뛰어내린다고 합시다. 와! 이러면서. 그런데 만약에 방바닥에 뛰어내린 거야. 땅바닥, 아스팔트. 그 다음에 밑에 쿠션, 되게 되게 푹신푹신한 쿠션을 깔아준 거야. 그러면 내가 이러면서 떨어졌을 때 1번 콘크리트 바닥, 2번 쿠션, 어디가 안 아플까? 그렇지, 그렇지. 전부 다 2번이라 그랬어요. 1번이라는 사람 없죠? 1번에 떨어지면 팔이나 다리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자궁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궁은 상당히 아름답고 신비롭고 생명과 죽음이 공존하는 정말 큰 영역의 공간인데 이제부터 자궁의 생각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떡하지? 수정란이 곧 나에게 도착하는데 내가 정말 푹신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내가 가진 재료라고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지? 그렇지! 나에게는 피가 있구나.
그러면 피를 가지고 쿠션처럼 푹신푹신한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 그거야. 그것만이 수정란을 내가 보호할 수 있어. 여러분, 자궁의 생각을 읽으셨어요? 맞아요. 자궁은 자신의 몸을 푹신하게 만들어서 수정란이 잘 자기 몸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합니다.
생리를 하게 되면 준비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생리대가 필요하겠죠? 여러분이 가슴이 나오고 생식기에 털이 나기 시작하면 보통 1에서 2년 사이에 첫 생리를 시작합니다. 이를 초경이라고 해요. 이때부터는 생리대를 3개에서 5개 정도 주머니에 넣어서 준비해 둡시다. 집에서 미리 생리대를 사용하는 연습도 해보세요. 첫 생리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생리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또 언제 생리를 하게 되는 걸까요? 배란은 다음 월경 예정일에서 14일 전에 일어납니다. 월경 주기는 대략적으로 28일이며 월경 예정일을 예측할 수 있어요. 매달 날짜를 체크해서 자신의 월경 주기를 알아내어 월경일을 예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리주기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언제 월경을 시작했고 언제 끝났으며 생리양, 생리통, 기분 변화, 몸에 나타난 각종 변화를 다이어리에 적는 거예요. 요즘은 스마트폰 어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배운 내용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한 여성의 평균 월경 기간은 7일이라고 해요. 월경 주기는 29일이고 규칙적인 편이라고 합니다. 이 여성이 생리를 시작한 날이 10월 28일이었어요. 그리고 11월 3일에 끝났네요. 월경 주기가 29일이라고 하였으므로 월경 예정일은 생리를 시작한 날인 10월 28일로부터 29일 후인 11월 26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미리 생리대를 준비하고 나의 몸의 변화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답니다.
그러나 사람의 몸은 기계가 아니고 다양한 외부 요인으로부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다이어리를 통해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순 있어도 100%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을 동영상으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생리는 사람마다 주기가 있는데 그 주기가 28일 주기, 30일 주기, 31일 주기라는 주기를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28일이 지나면 생리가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난 뒤에 다시 28일이 지나면 생리를 해요. 혹은 30일의 주기를 갖고 있는다는 거는 내가 오늘 생리를 시작했으면 오늘로부터 30일 뒤에 또다시 생리를 시작을 하고 그 다음 이 생리날이 왔으면 이날부터 30일 뒤에 생리를 시작한다는 거. 그러면 29일 주기다. 이 말은 뭐냐? 오늘 내가 생리를 했으면 29일 됐었을 때 생리를 하고 또 이날부터 29일 됐었을 때 또 다음 생리가 나타난다는 거. 그렇게 나오는 게 생리 주기고 생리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생리 기간은 뭐냐? 내가 생리를 하는 기간, 생리를 하는 날이에요. 다시 말을 해서 보통 평균적으로 일주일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거는 내가 생리가 7일 동안 내 몸에서 나온다라는 거. 생리 기간이 3일이다. 그러면 생리가 내 몸에서 3일 동안만 나온다는 거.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7일 동안 생리가 나온다고 봤었을 때 생리의 양이 가장 많은 거. 자, 보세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넷째, 다섯, 여섯, 일곱째 날. 7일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언제냐면 바로 이날. 이날이야. 이날이 몇째 날? 첫째, 둘째. 둘째 날이 생리가 가장 많이 나오는 날이에요. 이날은 여자아이들이 활동하기가 가장 곤혹스러울 때죠. 왜냐? 생리의 양이 매우 많기 때문에. 그래서 생리대도 자주 갈아줘야 되고 또 요 시기 때는 옷에도 잘 묻을 수도 있고 여자아이들이 가장 신경 쓰는 날은 요 사실 둘째 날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점점 점점 양이 줄어들면서 마지막 요 날 있죠? 요 날에는 거의 묻어나지 않거나 아니면 찌꺼기들이 나오는 그런 날들이랍니다.
생리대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직접 따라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요 일회용 생리대는요, 마트에 가면 손쉽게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서 꺼내면 소형, 중형, 대형, 울트라 대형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런 종류들을 생리의 양에 따라서 바꿔주는 거예요. 그 종류를. 그래서 어떤 사람은 대형을 놓고 그냥 계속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소형과 중형과 대형을 골고루 그날 그날 생리 양에 따라서 바꿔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오늘 제가 갖고 온 거는 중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회용 생리대는 여기 보면 이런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쫙 벗겨봅니다. 자연스럽게 아주 잘 떨어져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건 요거는 껍질이고요. 여기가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생리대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착용을 하느냐? 바로 팬티 하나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요 팬티를 생리대에 어떻게 걸치냐면, 자, 여기가 입는 팬티예요. 그죠? 요쪽으로 다리를 넣잖아요. 그러면 생리대는 소리 들리셨어요? 여기가 찍찍이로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찍찍이들이 팬티랑 붙는 면적이에요. 다시 말을 해서 요 팬티 안을 보면 요 안쪽 부분 있죠? 요 안쪽 부분이 생식기랑 닿이는 부위예요. 그 닿이는 부위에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건 생리를 했다고 너무 깊어서 흥분해가지고 잘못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못 붙이면 여기가 어디랑 닿일까요? 생식기랑. 그래서 생식기 피부랑 여기 찍찍이가 닿여서 뗄 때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진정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생리대를 부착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에도 또 종이가 떼는 부위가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떼주면 뭐가 나타나냐면 날개가 나타나요. 이게 바로 우리가 생리대에서 실제로 날개라고 지칭을 하는 부위예요. 이 날개는 왜 있냐면은요, 팬티하고 요 생리대 요 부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날개를 펼쳐서 날개를 접어서 팬티와 한 몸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생리대의 날개라는 거죠. 날개를 펼쳐서 날개를 접어서 여기에 같이 생리대를 딱 팬티랑 고정을 시키는 거. 이게 왜 필요한지 아세요? 만약에 날개가 없으면 요 생리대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우리가 활동을 하다 보면, 그러면 우리가 원하지 않게 생리가 생리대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팬티 다른 부위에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날개를 통해서 한 번 더 생리대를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생리대를 역시 이렇게 그대로 팬티를 들어 올려 입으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일회용 생리대의 사용.
이제 생리대를 버리는 방법도 잘 알아야겠지요? 에티켓을 아는 어른이 되어봅시다.
그러면 다 쓰고 났을 때는 어떻게 할까? 생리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대략 7일 정도의 생리 기간이 있고요. 생리가 7일 동안 나온다는 말은 생리혈이 7일 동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착용해서 7일 동안 간다는 게 아니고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를 하면 바꿔서 다시 새 거를 갈아 끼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회용 생리대가 편하다는 게 언제든지 쉽게 착용, 버리고 새 거를 다시 씌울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 일회용 생리대의 제일 강점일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거를 한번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다시 빼요. 부드럽게 잘 빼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생리혈이 묻어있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돌돌돌돌 말아줘요. 여기가 끈적이로 붙어있기 때문에 마는 순간 얘네들은 다 접혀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센스 있는 여성이기 때문에, 매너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놔두는 게 아니죠. 끝까지 뒤처리를 잘해줘야 돼요. 그게 바로 에티켓. 아시겠죠? 새로운 생리대를 꺼내요. 왜? 또 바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 또다시 이거를 열어요. 이렇게 열면 아까 처음에 봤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뜯어지죠? 여기는 찍찍이 새 비닐에다가 얘를 다시 넣어서 말아줘요. 단, 요 스티커가 맨 밑에 오게, 맨 마지막에 사용할 수 있도록 왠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 말리는 거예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김밥을 말듯이 짜자자자. 그러면 여기 스티커 있죠? 얘가 아직까지 약간 찍찍이가 남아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한 번 더 고정을 시키면 깔끔하게 이 생리대가 말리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되지만 좀 더 깔끔한 뒤처리를 위해서 화장실에 구비되어 있는 휴지를 통해서 한 번 더 감아줘요. 그리고 난 뒤에 휴지통이 있으면 휴지통에 넣거나 요즘은 위생 수거함이라고 화장실마다 거의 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리대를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위생 수거함에다가 넣어주면 이거는 바로 뒤처리가 끝이라는 거죠.
월경 기간 중 또 어떤 것을 유의해야 할까요? 월경 때 생리대를 자주 갈아줍니다. 보통 하루에 3에서 5회, 3시간마다 교환하는 것이 위생적입니다. 평소에 생리대와 휴지, 물티슈, 팬티 라이너 등을 준비해서 가지고 다니도록 합니다.
생리대를 준비하지 못한 상태에서 생리가 시작되면 우선 화장실 휴지를 여러 겹 이용해서 응급처치를 할 수 있어요. 만약 학교에 있던 상황이라면 보건실에서 생리대를 받을 수 있어요. 길 가던 도중에 생리가 시작되면 약국이나 슈퍼마켓에서 생리대를 사도록 하고, 휴지도 구할 수 없을 때에는 갖고 있는 손수건이나 스카프 등을 이용할 수 있어요. 밖으로 새어 나왔을 경우에는 겉옷을 벗어서 허리에 두르거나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생리 기간 중 건강하게 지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생리로 인한 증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생리 시작하기 약 일주일 전부터 피곤하고 우울감이 벌써 느껴지는 친구도 있고요. 생리 중에 신경이 많이 예민해지거나 아랫배 통증, 허리 통증이 있거나 가슴이 아프기도 합니다. 두통이나 변비, 설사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초경 때 몸속에서 피가 나온다는 사실에 놀랄 수 있지만 스스로 어른이 되고 있는 과정이며 내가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하다는 걸 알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도록 해요. 내 생각은 나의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생각과 감정, 신체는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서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자주 하도록 하고 너무 짜거나 단 음식을 자주 먹지 마세요. 통증이 생기면 하복부에 온찜질을 하도록 하고 너무 심해서 참기 힘들다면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통제 복용에도 조절이 잘 안 될 경우 다른 질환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상의하고 전문의의 진찰을 받도록 합니다.
생식기 관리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질은 땀과 분비물에 의해 감염의 우려가 높은 곳입니다. 일주일에 3에서 4회 좌욕이 좋고 목욕을 합니다. 냄새를 제거하고 청결을 유지할 수 있어요. 생식기는 비누를 사용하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 씻고 충분히 건조시킵니다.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하지 마세요. 세균이나 바람에 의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대변을 보고 난 후 휴지로 앞에서 뒤로 닦습니다. 면으로 된 속옷을 자주 갈아입습니다. 통풍이 잘 되게 하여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게 해요. 더러운 손으로 생식기를 만지지 않습니다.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충격과 차가운 것을 피하고 하복부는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합니다. 퀴즈를 통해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이곳은 따뜻하고 조용해요. 배꼽 아래 부분의 뱃속에 있고 아기가 자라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몸에 있는 세포 중에 가장 크기가 큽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정자를 만나기 위해 자라고 있던 집에서 나옵니다. 그것을 배란이라고 부릅니다. 자궁의 양 옆에 두 개로 되어 있어요. 난자를 만들고 키우기도 하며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기를 무척 잘해서 뱃속에서 자란 아기가 엄마 몸 밖으로 나올 때 조금은 덜 힘들 거예요. 월경을 할 때 이곳을 통해 혈액이 밖으로 나갑니다. 무서운 것이 아닌데 여자아이들이 처음 만나면 무척 놀라요. 배란된 난자가 수정되지 않은 경우 착상을 위해 준비되었던 자궁 내막 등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여자의 대표적인 2차 성징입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여자의 생리현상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나의 몸을 소중히 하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사춘기 변화하는 나의 마음을 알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